일터소명 묵상, 원통함을 감찰하사 선으로 갚아 주소서. 사람들은 왜 그렇게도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서양인들도 동양인들도 차이가 없고 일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교회 사람들도 비슷한 문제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없는 사람 욕하는 일이 재미있긴 합니다. 없는 데서는 나라님도 욕한다고 하니 말입니다. 술자리에 안주라고 하는 뒷담화도 일터의 동료들이 참 좋아하지요. 그렇게 남을 비난하고 뒷말하기는 쉽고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그런 일을 자신이 당할 때는 심각한 상황을 겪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비난받는 상황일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다윗이 시므이에게 비난받은 경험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사무엘하 16장 9절에서 14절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헤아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다윗 왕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몽진을 떠날 때 사울왕 집안 사람 시므이가 저주를 퍼붓고 돌을 던진 일이 있었습니다. 부하장수가 다윗 왕에게 한 칼에 시므이의 목을 베고 오겠다고 하자 다윗 왕이 보인 반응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만약 하나님이 그에게 나를 저주하라고 하셔서 그가 저주한 것이라면 어쩌겠느냐고 시므이의 비난을 수긍하는 반응이었습니다. 자식도 반역하는데 왕조를 빼앗긴 사울왕의 집안 사람이 저주하는 것이야 당연히 들어야 하지 않겠느냐는 뜻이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나눈 대로 시므이의 저주 속에서도 다윗 왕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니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시키신 것일 수 있으니 목을 벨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겪는 일이 결국 자신의 잘못 때문이라고 시인하는 셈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반응이 있습니다. 다윗 왕은 시므이의 저주와 비난을 다 들으면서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듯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이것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시시비비를 가려서 시므이의 저주 대신에 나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면 좋겠다는 뜻을 담았습니다. 또한 시므이의 저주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감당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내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다윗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떤 일로 비난받을 때 잘 처신해야 합니다. 정말 내가 잘못해서 비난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가능성을 배제하면 안 되겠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억울한 비난도 있고 너무 과하게 집중적으로 비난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때에도 자신의 잘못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비난이 하나님이 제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비난을 새겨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비난에 맞대응하여 똑같은 비난을 주고받는 싸움 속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비난받을 때 다윗처럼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한 부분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깨닫고 돌이켜 분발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제가 억울합니다. 하나님이 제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균형을 잡아주시고 복주시기 원합니다. 멋진 기도이죠. 또한 매우 효과적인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비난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자녀들의 이런 성숙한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저를 향한 비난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방어적인 자세가 되고 반작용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감정적인 반응을 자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객관적으로 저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억울한 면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기대하는 믿음을 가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향한 비난과 비판에 감정적으로 맞대응하기 쉽습니다. 먼저 생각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성숙한 자세를 가지게 도와주소서. 하나님이 저를 생각해 주시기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